잡았다. 어? 뭐야? 쏘가리, 쏘가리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날씨가 무려 영하 십 도 이하로 떨어졌어요. 정말 추워요. 아, <laughs> 연못 보시면은 완전히 얼어 붙어버렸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 어? 잠깐 올라가 볼게요. 사람이 올라가도 안 깨져요. <laughs> 무섭다. 어, 물 들어오는 거 봐. 보시면은 이렇게 어, 어제 날씨가 엄청 추워가지고 이렇게 얼음이 얼었습니다. 개울에도 지나가다 보니까 얼음 언대가 있더라고요. 어, 한번 얼음 언대에 가서 물고기 있나 찾아봅시다 여러분. 가시죠. 출발! 자 여러분, 이렇게 저기 계곡으로 왔는데요. 지금 이쪽은 어, 종일 응달이 지고 그래서 벌써 얼음이 두껍게 얼었어요. 지금 돌을 하나 던져봤는데, 음, 잠깐 돌. 야, 돌, 돌 어딨어? 돌 찾아봐, 돌. 보자. 돌. 자, 이거 한번 던져서 꽝꽝 얼었나 한번 볼게요. 봐봐. 우와! 와! 이 정도면은 뛰어다녀도 안 깨집니다. 근데 여러분은 따라하지 마세요. 저는 이제, 음? 이런 얼음을 많이 다녀서 이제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대충 아는데, 모르시는 분들은 괜히 들어갔다가 그냥 작살 납니다. 빠지면은 나오지도 못해요. 아셨죠 여러분? 어, 맞아? 아, 예. 한번 그러면은 가서 얼음, 얼음 밑에 구경 좀 한번 해볼게요. 깨끗이 얼어서 지금 완전 좋아요 지금. 오. 가자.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와, 진짜 깨끗하게 얼었다. 어, 안 깨져, 안 깨져, 이 정도. 안 깨집니다, 이 정도. 음. 자, 보이시, 보이시죠? 어, 안 깨져? 두껍게 얼어. 내려와. 내려와. 와, 빨리. <laughs> 이쪽은 두껍게 얼었으니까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우와, 진짜 깨끗하다. <gasps> 고기 보이는 거 봐.
아,
던져봐, 세게. 위로 높이 던져야지. <laughs> 오, 드디어 들어왔어. 기분이 어때?
별로 안 좋아.
어?
욕할 수도 있어.
<laughs> 욕은 하면 안 돼. 걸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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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걸음마.
저 가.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깊이가 한 삼 미터에서 사 미터 정도 되거든요. 거의 깊은 데는 사 미터 정도 돼요. 바닥이 보이시나요? 진짜 오, 맑아서 바닥까지 다 보여. 너무 좋다. 또 한번 안전을 위해서 음, 훌륭해. 단디 얼었어. 걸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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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음마. 왜, 뭐 있어? 오줌 지렸어? <laughs> 지렸어? 진짜 지렸어? <laughs> 울지마 또. 또. 어, 뚝뚝 괜찮아? 울지마. 자, 여러분, 채니 엄마는 촬영 포기하고 <laughs> 돌아갑니다. <laughs> 자기야, 가있어. 채니 엄마 돌아가고 있어. <laughs> 겁이 많아가지고 겨울에 얼음치기 많이 해야 되는데 어, 담력 훈련 좀 시켜야겠네요. <laughs> 여기가 진짜 한 사 미터 정도 되거든요. 근데 물이 깨끗해가지고 바닥까지 다 보여요. 보시면은 보이시죠? 이게 얕아 보이는데 실제로는 엄청 깊습니다. 그 안전을 위해서 여러분들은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음. 보이시, 보시면은 음, 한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 얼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단단하게 얼었을 때는 안전한데 그 어설픈 추위에 녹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진짜 위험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돼요. 다시 한번.
자, 여기는 이제 붕어나 뭐 이, 어, 오, 갈겨니들, 갈겨니들이 이렇게 지나가고요. 요쪽 보면은 요쪽에 붕어가 있어. 큰 붕어들이 있는데 아마 여기 풀 속에 박혀 있을 거예요, 지금은. 음. 지난번에 여기서 잠수해서 큰 붕어들 엄청 커요, 여기 붕어들이. <laughs> 어, 물 위에 떠 있는 것 같아. 여러분, 진짜 물 위에 떠 있는 것 같아, 이거 봐. 어, 어, 여기 단단히 얼었다. 어, 붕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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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어다. 아, 붕어 한 마리 있었는데, 야, 올라왔냐? 이거 불투명해가지고 못 쫓아갔어. 아, 자, 보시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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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겨니들. <laughs> 여기 조금 이제 해 비치는 데라서 조금 얇은데 얕아요. 보시면은, 어, 여기는 이제 해가 조금 비치는 곳이라서 어, 깨지겠다. 얕은 데로 한번 가볼게. 요런 데 또, 어, 요런 얕은 데는 또 저게 있어요. 동사리. 동사리 한번 찾아볼까? 오, 여기 얕다. 얇아, 얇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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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얇아, 얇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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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얇아, 여기.
어? 여기 있다. 어, 뭐 있다, 뭐 있다. 뭐야? 붕어다, 붕어다. 붕어 떼다. 붕어 떼다. 우와! 이야, 붕어야, 저게. 잉어야, 붕어야. 붕어 같은데? 붕어야. 와, 붕어가 한 오자 돼 보여, 오자. 아, 놓쳤다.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와, 진짜 나 저런 붕어 처음 봤어. 야, 잉어인 줄 알았는데 붕어야, 붕어. 미쳤다. 멈출 때까지 따라다녀 볼게요. 어, 놓쳤어. 와, 미쳤다. 진짜 여러분, 붕어가 잉어만 해요, 잉어. 와, 저런 붕어 처음 봤어. 오자 이상 돼요, 오자. 적어도 오자. 근데 놓쳤어. 있다, 있다. 어, 어, 이 새끼 봐라. 여기 들어갔는데? 와, 진짜 깊다.
아, 와, 여러분 <laughs> 너무 너무 재밌네요. 너무 좋아. 너무 재밌고 좋아. 못 잡아도 이렇게 오랜만에 진짜 일 년 만에 이렇게 어, 맑은 얼음 위에서 이렇게 걷는 거 거, 걸으니까 아, 기분이 너무 좋아요. 얼음치기 빨리 하고 싶다. 내일은 장비 챙겨서 와야겠다. 음, 내일은 한번 장비 챙겨서 연장 챙겨서 <clears throat> 그래도 좀이라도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 오늘은 여기서 어, 얼음치기 가능한지 한번 와 봤고요. 어, 지금 아직 좀 이르긴 한데 일부 되는지 되는 이제 어, 포인트는 이제 얼음치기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내일부터는 이제 슬슬 얼음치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어, 아, 맞다. 사, 내일 모레 수능인데 여러분 수능, 수능 보는 친구들 다들 어, 노력한 만큼 성과가 나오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모두 안녕.